안녕하세요. 찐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인중개사 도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아주 운이 좋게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을 4개월, 한 5개월 만에 1, 2차 동차 합격을 했는데요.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 애가 유치원 갈 무렵에 나름 혼자만의 시간이 생기니까 국가 자격증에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 중에서 실속 있고 노후 대비할 수 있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목표로 하게 되었어요. 아마도 현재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신 분들은 저랑 비슷한 생각으로 선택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격증 공부를 하려고 알아보니 인강, 독학, 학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 중에 저는 학원을 다니는 거를 선택을 했고요. 당장 수업을 등록을 했어요. 그때가 아마 5월쯤이었을 거예요. 처음 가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과 인사를 나누어 보니 이미 작년에 재수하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작년 11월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학원 수업이라는 것이 보통 두 달씩 전체 개념을 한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11, 12, 1, 2, 3, 4, 5, 6 이렇게요. 저는 그래도 5월부터 수업을 듣기 시작해서 개념 한 번 정도는 훑어볼 수 있었어요. 첫날에 강의를 들으러 갔는데 완전 패닉이었어요. 거의 법에서 쓰는 용어들이라 이해는커녕 귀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전공이 예체능 계열이라 저한테는 더더욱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음날부터 학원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동시에 mp3로 수업 내용을 녹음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녹음 내용을 어디 이동하거나 집에 있을 때 반복적으로 파일을 계속 들었어요. 계속 반복적으로 들어서 일단 저의 귀에 익히게 하려고요. 물론 다른 인강 중에서도 유명한 강사님의 강의를 들어도 되지만 저한테는 그럴 만한 시간이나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 저는 이렇게 선생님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듣는 공부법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눈으로 강의를 보고 듣고 또 귀로 한번 또 보고 들으니까 선생님이 다음에 말할 내용까지 제 입으로 외워져서 입 밖으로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몰라도 무작정 따라서 말을 해보는 거예요. 익숙해지게요. 그리고 학원에서 강의가 끝나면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에도 바로 즉시 끝난 강의를 한 번 더 복습하고 복습한 공부를 요약 공부를 했어요. 다음 수업 시간에 있을 강의도 일단 눈으로 한번 읽어보고요.
옛날 말 그대로 정말 예습 복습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7월이 되면 과목별로 한 텀을 돌았으니까 이제 한 과목씩 정독을 해봐야 돼요. 이때까지도 1순위 민법, 2순위 학개론, 3순위 공법 그 위주로 끌고 나가셔야 돼요. 먼저 1순위 민법. 교재는 저는 박문각 걸로 했는데 정말 처음에는 정독하기가 한 장 넘기기도 힘들어요. 한 장 안에 법 용어들이 너무 많아서 단어 하나하나를 사전에서 찾아가면서 읽어봐야 하니까요. 두 장 넘어가는데 5시간 걸릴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나중에 두 번째 읽어볼 때와 세 번째 읽어볼 때는 점점 시간이 단축이 되면서 술술 읽어져요. 그렇게 민법책은 5번 이상을 정독을 하셔야 해요. 그리고 민법에서 또 중요한 게 판례인데요. 판례는 각 판례마다 의미를 부여해서 외우셔야 해요. 옛날 이야기 만들듯이 갑을병정을 의인화해서 스토리별로 외워놓으세요. 두 번째, 학개론. 학개론은 계산 문제도 나오고 그래프도 그려야 되잖아요. 그래프를 많이 그려봐야 해요. 어떤 게 우하향인지 좌상향인지 그려보고 외우듯이 눈에 익게 봐야 해요. 어떤 건 점이 이동을 하고 어떤 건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계산하는 문제는 계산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면 굳이 포기하셔도 될 듯 해요. 그걸 계산해서 한 문제 맞추는 것보다 다른 문제를 두 문제 맞추는 게 훨씬 더 성적에 도움이 되니까요. 그리고 공법. 공법은 일명 공포의 공법이라고 하는데요. 공법은 큰 맥락을 먼저 짚어보고 거기다가 가지치기를 하는 방식으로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단어들이 좀 길어서 줄임말로 외우시면 편해요. 예를 들면 개발행위 허가에는 건축물, 토지, 토석, 토지분할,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 따 하면 건, 토토토, 물 이렇게 외우시는 게 편해요. 거기다가 세부적으로 키워드를 건축물 옆에 지붕은 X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세법은 공부를 하는 중에도 수시로 바뀌었어요. 세법은 나오는 범위가 정해져 있어서 기출문제만 외우셔도 안전할 듯 하고요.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는 이 공부는 맨 마지막에 하시면 돼요. 이것도 암기 과목인데요. 자기가 공인중개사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읽어보면 아, 내가 내야 되는 과태료, 내가 받게 될 처벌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긴장이 돼서 잘 외워집니다.
이렇게 정독을 거의 마치고 9월이 되면서 수업의 요점 정리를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때 요점 정리를 하면서 간단하게 O, X 문제를 풀면서 문제풀이에 대한 워밍업을 시작해요. O, X를 풀다 보면 문제를 틀리게 하려고 하는 키워드가 꼭 있어요. 그 키워드의 세트로 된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임차권의 대항력이라고 하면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치면 즉시 대항력이 생긴다는 O일까요? X일까요? X인 거죠. 즉시가 틀린 거예요. 다음날 오전 0시부터 생기는 거죠. 그래서 확정일자는 대항력 취득 요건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찾아냈고요.
그래서 10월이 되면 본격적인 파이널 강의를 들으면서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해요. 사실 이때는 강의라기보다는 거의 자기 주도적으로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것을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일명 오답풀이인 거죠. 처음 문제를 풀면 유형을 몰라서 점수가 3, 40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유형을 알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50점, 60점, 70점 점수는 금방 오르기 시작해요. 이때는 도서관을 끊어서 다니시는 방법을 적극 추천해드려요. 이때는 새로운 문제를 접해서 풀기보다는 자기가 어떤 문제를 틀리느냐에 집중적으로 인지를 하면서 그 문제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10월이면 날씨가 좋아져서 아, 오늘은 좀 쉬고 싶다. 또는 지인이 커피를 마시자 하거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놀러 가고 싶을 수도 있고요. 많은 유혹들이 생겨나요. 하지만 결코 이 시험이 끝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시험 날짜는 분명히 정해져 있어요. 그 날짜를 달력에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 날의 나를 생각하면서 그런 유혹들을 뿌리치셔야 해요. 저 같은 경우는 10월 25일이 시험이었는데 26일 날 아이랑 워터파크 가기로 미리 약속을 잡아두었어요. 그래서 전 정말 공부를 하는 기간 동안에 재밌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 시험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다음에는 현재 제가 개업공인중개사 5년차인데요. 제가 소속공인중개사로 있을 때와 지금 개업공인중개사로 있을 때의 실무 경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